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데살로니가 교회가 잘 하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계속해서 지켜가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갑자기 데살로니가 교회를 떠났기 때문에 마음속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빚이 있었습니다. 아, 내가 너희들한테 인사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내가 너희들을 떠났구나. 그리고 또 하나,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종말에 대한 바른 신앙을 갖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가르치기 위해서 그날의 잘못된 것을, 이 그들의 잘못된 신앙을 고치기 위해서, 그래서 계속해서 나오는 말이 종말 혹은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 가운데 또 하나의 잘못된 믿음은 죽으면 그만인데, 죽으면 그만이라는 것입니다. 종말 신앙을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는 가운데 사람들 가운데서도 아, 육체가 죽으면 끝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성경을 안 읽으면 오래 교회 다녀도 잘못된 신앙을 갖고 살아갑니다. 어떤 분이 강아지를 잘 이렇게 사랑하면서 키우는데 그 강아지가 아파서 아플 때 주변에 있는 성도님이 말하기를, 아, 강아지도 나중에 다시 부활해서 나와 같이 살 것 아니냐라고 이런 말을 했답니다. 교회를 한 해 두 해 다닌 분이 아닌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의 영혼과 동물의 영혼을 분명히 다르게 하셨습니다. 동물의, 동물은 땅에서의 삶이 끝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하늘로 그 영혼을 올리신다고 분명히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잘못 믿으면, 잘못 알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 물론 목회자의 설교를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목사님이 완벽해도 모든 것을 빠뜨리지 않고 설교할 수 있을까요? 아마 목회자들이 한두 번은 고민해 볼 것입니다. 아니, 내가 오랫동안 말씀 전했는데 내가 과연 이 말씀을 온전히 전했을까? 제가 지금 수요일날 욥기를 설교하면서도 그래서 가능하면 좀 이 특히 지혜문학은 읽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댁에서 읽을 수 있죠? 아니 뭐 나가 집에서도 읽는데 내가 이거 읽으러 교회 왔나? 근데 사실 집에서 혼자 읽기가 힘듭니다. 함께 읽을 때 잘 주의해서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clears throat> 잘못된 종말신앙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바른 종말신앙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합니다. 이 종말에 대해서 우리가 두 가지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는 내 개인의 종말입니다. 우리의 육체가 언젠가 끝이 나죠. 세상 사람들은 그것이 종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끝났다. 내 육체가 죽으면, 내 육신이 끝나면 나도 끝나는 것이다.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아침에도 사도신경을 신앙으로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사도신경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대단히 중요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육신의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 육체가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살아있는 자도 심판하시고 그 육체가 먼저 죽은 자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개인의 종말, 우리 육체의 종말이 중요하죠. 가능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오래 살고 싶습니다. 오래 살아야 될 이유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인생인데 내가 해야 할 일을 해야지. 사명으로 살아가야지. 우리 칠월달, 팔월달에 선교사님들이 오셨는데 그분들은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좀 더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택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에게 와서 말씀으로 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너희의 육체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너 육신이 죽는 날이 있을 것인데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우리 영혼에 대한 심판이, 이 심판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지옥에 갈 사람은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천국에 가는 것 사람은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 년대 들어서 한국 교회에서 목사님들 설교할 때 지옥이란 말을 잘 언급하지 않는다고, 이제 많은 교회 목사님들의 설교문을 검토해 보니까 요즘은 컴퓨터로 다 분석을 할 수 있잖아요. 아, 지옥이란 말을 언제부터 목사님들이 하지 않기 시작됩니다. 여러분, 예수 온전히 믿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은 지옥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복음입니다. 예수 믿은 자는 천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어떤 변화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다만 이 종말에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실수가 있는데, 시기와 그리고 숫자에 대해서 계속 언급하면 그것은 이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수님도 말씀 안 하셨거든요. 나도 모른다. 아버지만 아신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그 증언, 지금은 아직 복음서가 쓰여지기 전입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전서가 쓰여질 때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없었습니다. 다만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들었던 것이죠. 아, 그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때와 시기에 관하여서는 나도 알지 못한다고, 관심 갖지 말라고, 너희의 삶에 충실하고, 그걸 데살로니가 교회도 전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종말의 때, 종말의 숫자도 마찬가지인데 구원받는 사람의 숫자, 특히 이단들이, 신천지라는 이단도 마찬가지인데 십사만 사천 명, 그래서 열두 지파를 나누고 한 지파가 약 만 이천 명씩 십사만 사천이 차면 이제 우리는 하늘로 올려진다. 그게 신천지의 이단에 퍼뜨리는 설법 아닙니까? 그런데 그걸 갖고 또 자꾸 바꿉니다. 어떻게 바꾸느냐? 한 번은 야, 지파마다 만 이천이 아니라 어떤 지파가 더 열심히 하면 그 지파는 만 이천 명보다 더 많이 구원받는데, 어떤 지파는 열심히 안 하면, 열심히 신천지 도를 전하지 않으면 만 이천 명보다 적게 구원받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쟁하지요. 특히 원주에 있는 신천지들이 그 상황 가운데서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원주가 큰 도시가 아니거든요. 인구가 한 삼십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제가 듣기로는 원주에 계신 목사님들 말씀으로는 오천 명 이상이 신천지 신도라고 들었습니다. 여러분, 인구 삼십만 도시에 오천 명은 대단한 숫자입니다. 삼백만이라면 오만 명일 것이고 서울같이 천만이, 천만 정도 되는 도시라면은 십오만이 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은요, 그 종말론을 한 번 더 정리해 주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반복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일 절 볼까요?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누가 찾아와서 성경 보죠, 성경 공부하자 하면서, 아, 우리는 언제 예수님 오실지 안다. 너는 언제 구원받았냐. 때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면 예수님도 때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았는데 당신이 왜 이상한 소리 합니까? 라고 분명하게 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절에 보시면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예수님이 안 오실 것처럼 사람들이 산다는 것입니다. 아이, 오긴 언제 와? 이천 년이 다 돼가는데 오긴 언제 오시겠어? 여러분 혹시 마음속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종말신앙이 점점 희미해지는 것입니다. 세상이 이렇게 살기 좋은데, 이렇게 편리한 세상인데 예수님 오긴 언제 와? 내가 예수 믿다가 죽으면 그만이지. 그렇지 않다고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우리가 잘 깨닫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신다고요? 삼 절 보십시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괜찮아 괜찮아. 세상이 이렇게 좋은데, 세상이 이렇게 살만한데. 그러나 우리가 알지 못한 그때 도둑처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때와 시기가 아니라 내 영혼의 상태가 중요합니다. 내 영혼이 깨어서 밝은 낮의 삶을 살면 도둑이 언제 들어와도 알 수 있죠. 근데 내 영혼이 어두컴컴하면 도둑이 안 보이죠. 숨어서 들어오니까. 그래서 내 영혼을 낮으로, 밝은 낮으로 태양 아래, 햇빛 아래 우리의 영혼이 거하는 것입니다. 자, 오 절을 볼까요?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리니. 너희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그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빛의 아들이 되어서 낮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재림은 구원의 날이 되는 것이고, 어둠의 자녀가 되어서 어둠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구원은 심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씀드리죠. 너무 많이 알려고 하지 말고 너무 많이 숨기려고도 하지 말라고. 여러분, 우리 삶이 적당히 드러나기도 해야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켜줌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종말신앙의 요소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은 앞으로 너희가 이런 믿음을 갖고 살아가라. 어떤 믿음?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믿음인데, 자, 칠 절을 볼까요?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팔 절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토망에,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자, 믿음과 사랑이 나왔고 소망이 나왔습니다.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이라고 했는데요. 호심경은 당시 로마 군인들은 갑옷을 입었거든요. 이 데살로니가에도 로마 군인들이 주둔했습니다. 로마 군인들을 보면 갑옷 앞에 다른 군대는 없는 걸 하나 더 붙였는데 그게 바로 구리로 만든 호심경입니다. 호, 보호하다, 심, 심장, 그리고 경은 거울 경자죠. 당시에는 구리를 거울로 사용했거든요. 요즘 같은 이런 잘 보이는 거울이 아니라 구리 거울이었습니다. 그래서 희미하게 보였죠. 그래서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왜 희미하다고 말하는가? 구리 거울은요, 얼굴이 보이기는 하는데 명백하게 잘 보이지 않습니다. 아, 내 얼굴이 대충 보는 것입니다. 로마 군인들이 구리로 만든 거울처럼 된 호심경, 심장을 보호하는 것이죠. 그걸 쓰고 있었는데 왜 믿음과 사랑을 호심경으로 비유하는가? 믿음과 사랑이 있어야 이 마음 심자는 심장이기도 하지만 마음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제가 나오는데 제 차 앞에 떡하니 차가 한 대 서 있어요. 아무리 핸들을 틀어도 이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를 했으면 이분이 어쨌든 제가 나오는 차를 막고 있었으니까 좀 미안한 투로 나와야 되는데 뭐 전혀 당당하게 아, 나가야 됩니까? 라고 큰 소리 치고 나와서 그냥 차만 빼고 쑥 가시더라고요. 제 마음이 좀 상했어요. 아니, 내가 가능하면 내가 혼자 빼보려고 애쓰고 하다가 전화를 했는데 이 새벽에 늦으면 안 되는데, 여러분, 사람은 때때로 그런 작은 일 하나에 마음이 상합니다. 제가 그래서 그 차가 가는데 일부러 차 번호를 안 봤어요. 혹시 다음에 또 마주치면 제 마음에 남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감정이 작은 것 하나에 흔들려 버립니다. 그래서 믿음의 호심경을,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실 때 내 마음을 흔들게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을 거예요. 세상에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사랑으로 마음을 지키는 호심경, 구리 방패를 하고 그런 믿음이, 그런 사랑이 있어야 너희가 믿음 안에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써라. 너희가 세상 가운데서 자꾸 세상의 헛된 소리에 마음이 이 생각이 가게 되면은 너희의 소망이 사라지기 때문에 로마 군인들이 투구를 쓰고 전쟁했거든요. 화살을 맞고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너희의 생각을 보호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살아가실 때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 믿음과 사랑의 방패를 우리 가슴 가운데 붙이고, 제가 오늘 아침에 그 차를 빼신 분도, 아, 저분도 언젠가는 예수 믿어야 될 것이고, 또 다르게 말하면 저분도 혹시 우리 교회를 나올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제가 그 마음으로 제 마음을 이렇게 정돈했습니다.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 소망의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써야 비로소 우리 믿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희 자신만 그렇게 하지 말고, 오늘 결론은 이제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볼까요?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나는 믿음과 사랑의 방패를 호심경을 썼으니까 괜찮아. 아유, 저 사람 알 수 없어. 저 사람 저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 하지 말고 형제님, 자매님, 집사님, 권사님, 권사님도 이거 써야 돼. 챙겨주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를 핑계할 수 있습니다. 내 삶에 간섭하지 말라고. 그런 시대 아닙니까? 내 믿음에 간섭하지 말라고. 그러나 그 믿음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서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힘쓰기를 서로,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렇게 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내가 붙이고 내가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일터에서 헬멧을 안 쓰면 위험하기 때문에 헬멧을 꼭 씌워주는 것처럼 차 안에서 안전벨트 안 매면 위험하기 때문에 아예 안전벨트 하셔야 됩니다라고 누군가 챙겨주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그 성숙한 믿음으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덕을 세워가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잘못된 믿음에 관하여 바르게 세워주고 있습니다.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바른 복음을 전하였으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종말 신앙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으로 지켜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일 하나에 마음이 틀어지고 작은 일 하나에 마음이 상하여서 어찌할 줄 모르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아니라 오늘도 내가 믿음의 방패를, 사랑의 방패를 차고 나가야지. 오늘도 내가 소망의 투구를 쓰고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야지. 내 소망을 잃어버리지 말아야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굳건하게 지켜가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